기름 없이 건강하게 조리하고 8가지 자동 모드로 누구나 간편하게 요리를 완성할 수 있는 키친아트 사각 5리터 에어프라이어입니다. 분리식 바스켓으로 재료를 담기 편리하고 모두 분리해 세척할 수 있어 깨끗하게 관리하기 좋은 디자인이에요. 많이 사용하는 에어프라이어 디자인은 모두 사용해봤는데 이렇게 서랍식 분리 바스켓이 가장 편리합니다. 동일한 분리식 바스켓이어도 밥솥처럼 위로 오픈하는 에어프라이어는 본체인 바닥면은 물에 닦을 수 없어서 관리가 어려워요. 완성된 요리를 그대로 옮기기도 좋습니다. 소형 가전이 많은 편이라 거실 다이닝 선반에 설치했어요. 어디든 잘 어울리는 심플한 디자인이고 5리터 대용량에 비해 큰 부피를 차지하지 않아서 부담 없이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시간과 온도 조절 등 한눈에 보이는 터치식 패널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서 부모님 선물로도 추천하는 디자인이에요. 키친아트 에어프라이어의 8가지 자동조리 모드는 재료와 레시피마다 달라지는 온도와 시간을 어렵지 않게 설정할 수 있어요. 조리를 중단할 수 있어서 뒤집거나 재료를 추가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름을 줄여서 다양한 요리를 건강하고 간편하게 완성할 수 있어요. 육류도 간편하게 구울 수 있어서 후라이팬에 기름을 사용하는 대신 상온에 해동한 닭가슴살에 칼집을 내고 밑간만 해서 자동조리 모드로 조리할 수 있습니다. 피자나 스테이크용 생고기, 야채구이 등 오븐 요리도 버튼 하나로 알맞게 완성됩니다. 5리터 대용량으로 치킨 조각 1에서 1.2kg 한 봉지가 모두 들어가고 바스켓의 에어홀로 전체가 순환되어 골고루 익혀져요.
닭다리가 그려진 모드로 닭가슴살, 닭다리, 윙 등 에어프라이어용 냉동식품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재료 상태에 따라 시간과 온도를 조절해서 사용하면 간편하게 완성할 수 있어요. 기름을 많이 흡수하는 브로콜리 등 야채도 기름 없이 구워서 가니쉬로 함께하기 좋습니다. 바닥에 종이 호일을 깔아서 한번 뒤집어줬어요. 제품을 끄지 않고 작동 중에 오픈해도 자동으로 오프되어서 조리 중간에 확인하거나 재료를 추가할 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적당한 자동조리 시간과 온도로 재료의 수분 손실이 적고 생고기인데도 타지 않게 속까지 잘 익었습니다. 야채도 너무 건조해지지 않을 정도로 구워지고 맛있고 건강하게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어요. 기름 없이도 건강하게 익힐 수 있어서 삶아 먹는 것보다 맛있게 닭가슴살을 요리할 수 있습니다. 손이 많이 가는 튀김 요리도 간편하게 많은 양도 요리할 수 있어서 손님을 초대할 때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. 8가지 자동 모드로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완성할 수 있고 기름 없이 건강하게 조리할 수 있는 키친아트 에어프라이어입니다.